우리 친구들 안녕. 오늘 6월 20일 금요일 큐티아이 역대상 21장 18절 말씀, 하나님 잘못했어요 라는 이야기예요. 그러자 여호와의 천사가 갓을 통해 다윗에게 명령했습니다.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마당에 제단을 쌓아서 여호와께 예배를 드리라. 자, 다윗 왕이 어느 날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일을 해서 하나님이 아주 아주 화가 나셨대요. 그래서 하나님이 천사 갓을 통해서 벌을 주시게 되셨죠. 다윗 왕님, 지금 당장 오르난 아저씨네 밭으로 가세요. 거기는 곡식을 말리는 타작마당이에요. 그곳에서 하나님을 위한 특별한 제단을 만들고 하나님께 죄송해요 라고 기도드리세요. 하나님은 다윗 왕이 얼른 잘못을 깨닫고 죄송하다고 말하고 다시 착한 왕이 되기를 바라셨답니다. 자, 오늘 하나님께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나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이렇게 약속해주고 계시답니다. 우리가 죄를 고백하면 그분은 우리를 용서해 주실 것입니다. 그분은 옳은 일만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을 믿을 수 있습니다. 그분은 우리의 모든 잘못을 깨끗하게 해주실 것입니다. 요한일서 1장 9절 말씀. 아멘. 엄마 아빠한테 잘못했을 때 무엇을 하는 게 가장 좋을까요? 바로 잘못을 뉘우치고 용서해 주세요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한마음으로 기도해 볼까요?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제 잘못을 용서해 주셔서 감사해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잊지 않고 감사하는 사람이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